자, 돈의 노예가 되지 말자님 미션 감사합니다. 아, 치킨 미션인데요. 킬의 50% 이상은 SRkill. 그러니까 이제 10kill 치킨을 먹게 되면 5kill 이상은 SRkill이어야 하는 그런 미션이군요. 오케이, 확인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판 SR kill당 3,000원.
이거 약간 방법적으로 그것도 광고 생각을 해야겠다. 다른 총으로 kill을 너무 많이 하면 SRkill을 그만큼 많이 해야 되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하고 kill을 해야겠네. 넣어서 뭐라고요?
SR kill당 7,000 추가.
아, 잠깐만, 그럼 SRkill당 10,000원인데요. SRkill 아니면 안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바로 가겠습니다. 사람들 근데 다 어디 갔어요? 이제 사람이 하나도 없대. 아니, 사람들 다 어디 있냐? 그냥 욕심 부리지 말고 자리 잡고 <clears throat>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. 그냥 에따베 15벨 노리고 보급이나 갑시다. 그냥. 어디까지 왔어? 돈다 이거. 아, 참. 우리 멀리서 대화해. 어때? 여기에서 대화하자. 오, 애답이다! 얘는 AR을 쓰더라도 잡으면 조금 좋겠는데? 보급 여기 있네. 아, 딴 데 쏜다. 아, 연막이 없어요, 저? 잠깐만. 어디에요? 뭐 심심한 양각이냐? 지금이니! 오케이, 못 맞췄죠? 에이, 뭐 쉽지 않네. 숨었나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! <laughs> 아, 잠깐만, 이거 SR만 하다가 지금 사고 한번 나겠는데? SR만 사용, 아이고, 아이고, 이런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는 어쩌면 하늘이 주신 기회가 아닐까? 와, 왜 이렇게 못 쏴? 개 못 쏘네? 아이, 손풀기잖아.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판이다 보니까. 아, 심지어 SR은 오랜만에 쓰는 느낌이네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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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!
<laughs> 이렇게 성공! 자, 나 ARkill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겼어요. 개꿀입니다. 아, SR 1kill 해놓으니까 마음이 든든하네. 6명이라고? 죽을 가능성이 높아요 원래. 어? 뭐 숨었다 이거. 뭐하노니? 마 어디고 뭐 V야 뭘 쏘 아버지. 아, 뭐 S자 주행을 하시네. <laughs> 저기 경운기에 총소리 났거든. 피 튀는 거 봤거든 내가. 피 튀는 거 봐서 PTSD 오거든요. 집구석에 있고 여기 있고. 하나 둘 셋. 확정심이 3명. 어, 끝이네. 확정심이 끝이네. 그럼 봅시다. 저기 쳐다본다. 누군가를. 한 번만, 한 번만. 아, 얘 잡으면 꼭 풀리는데. 어대고 요렇게 요렇게 쟤 들어와야 되네. 그럼 여기로 붙을 거 아니야. 그럼 난 저기로 가야겠다. 인정? 아, 안 움직이냐 가다가. One hit. 야, 왜 커브를 틀어? 어? 야! 죽어줘 제발. 야, 이 경박사람 어떡하니 니가. 이거 하나 기어 다니잖아. 거기 있다고요? 아! <laughs> 야! 야! 포니 왜 나 뱉었어? 포니가 나 뱉었어!
난 나보다 약한 녀석의 말은 듣지 않는다.
<laughs> 와, 포니 개심하네. 그래서 뱉은 거야? 해보고 빡세면 예, 그 AR 들고 가면 되지.
키키키키키키키키윽.
그리고 일단 첫 킬이 좀 명장면이긴 했음. 여러분 인정? 라이딩 카구팔 견착샷으로 리드 샷 때렸거든? 이게 좀 이번 판에 별미라면 별미가 아니었을까. 오. 아, 뭐야, 포토로 힘들게 들어왔나 보네. 왜 이렇게 천천히 가 근데 얘? 자기장 타고 가려고 그러는 건가? 와, 얼탱이가 없겠다. 요거는 조금 뭐 그 best of best shot 아니었나? 그런 생각합니다. 아, 여기서 깨지나 보구나. 여기서 깨져서 관성의 <laughs> 법칙으로 인하여 배 터지기. 아니, 내 말 좀 들어보세요 여러분. 이거 개억울해요. <laughs> 나 정말 바보까? 이 시점 한번 봐볼래요? 이 사람 시점으로.
홈실 두들겨 맞다가 바퀴가 깨지는 바람에 <laughs> 관성의 법칙으로. 이 사람도 예상 못했네. 그래, 갑자기 이렇게 튀어나올 리가. 아, 개억까 당했네 진짜. <laughs> 그래서 이제 나오면 상해살 거침없이 한번 들어보겠지만, 어? 총소리 너무 가까운데 이거? 야, 뭐냐 이거? 어? 뭐하는 짓인데? 저 뭔데? 저 뭐야? 저 가는데 저기 또? 어디 있대? 31명이야? 또 2페이지에? 왜 이렇게 2페이지 항상 사람이 없냐고. 쌍해살 들었어요 결국에. 예, 근접전이 굉장히 취약한 조합 아니겠습니까? 근데 또 샷건 쓰던 가닥이 있으니까 근접 붙으면은 1번 카구팔로 견착샷, 2번 M24로 견착샷, 이런 뭐 유사 샷건 아니야? 유사 샷건, 유사샤샤, 유사 샷건. 왜 이렇게 발음이 어렵죠? 유사 샷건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, 네.
SR 샷건처럼 킬할시 킬당 10,000원. 메로.
이야? 함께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. 뭐냐? 샷 왜 튀었냐 여기로? 해명해. 아니 왜 이게 몸샷이야? 야, 이거 움직이면 어떡해? 야, 이게 왜 안 맞아? 기절이라고? 야, 이게 각이 안 나와? 야! 야! 이게 각이 안 나온다고? 이런 어이가 없네. 와, 빨리 쏠걸. 근데 뭐 있냐, 탈 거? 오. 오, 대응했지만 313m, 313m, 무려 313m, 두 번째 킬까지 300m 이상을 때려버리면 잡아버리고 맙니다. 이거 어차피 못 잡을 거 견착샷 한번. 어차피 못 잡을 것 같은 거 견착샷으로 한번 날려본다. 어, 잠깐만. <laughs> 아, 미친, 이게 되네 또. 난 도대체 뭐한 놈입니까? 왜 이런 게 되는 걸까?
뭐 이런.
와, <laughs> 어이가 없네. 제가 써놓고도 어이가 없는 그런 샷이 아닐까. 예, 그래서 갑니다. 야, 시가전 좀 어떡해? 아니, 이런 제기랄. SR 시가전 어떻게 가야 되는데? 기름 넣고 쏘다니자 그냥. 이거 답 없다 내가 봤을 때.
어? 어? 소리소리 마두리 아브라카타브라 윙가르디움 레비오사. 됐어! 4kill? 나 SR 3kill 해놔가지고 나머지 그걸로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사실? 두 명 맞네. 저기 하나 저기 하나네. 저기 하나 저기 하나네. 아 잠깐만. 아, 여기 앞에 있는데? 잠깐만. 소리소리 마두리 아브라카타브라 윙가르디움 레비오사. 와! 어! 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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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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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! 5kill 이상 성공이고 치킨만 먹으면 된다 이거. 아, 이거 위치를 아예 모르겠는데 근데? 저기 있다! 저 앞집이잖아. 여기 지금 발망했거든. 이거 못 올라가? 잠깐만, 이거 올라갈 수 있어? 예? 예? 뒤졌다 넌. 제공권 내가 압수. 아니 이게 왜 가지고. 수리수리 마수리 아브라카타브라 윙가르디움 레비오사. 까비. 수리수리 마수리 아브라카타브라 윙가르디움 레비오사. 까비. 수리수리 마수리 아브라카타브라 윙가르. 예? 나이스! 아, 어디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이게 이게 됐네.
미션 성공.
아니 이게 왜 됐냐? 자, 이거는 뭐 다시 보기를 안 볼 수가 없겠죠. 다시 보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의 그 <laughs> 라이딩 샷. 아, 이거 죽은 적이 얼마나 어이가 없을지. <laughs> 심지어 두 발 맞췄어. 어? 여기에서 한 대 맞춰주고 한 대 더 맞추고. 아, 좀 정신 없었을 거예요. 이 친구 입장에서는 저기 지금 위에서 계속 맞았었어. 아니, 계속 맞는다기보다 계속 샷이 들어왔어요. 그래 한 대 정도 맞았었는데 그 와중에 이제 더 정신없게 제가 예, 포니 타고 카구팔 라이딩 샷을 하고 있으니 <laughs> 더 어이없었을 것 같긴 합니다. 예. 다음 킬이 여기야. 여기에 죽을 뻔했어요. 야무지게 카구팔 <laughs> 점프샷 한번 날려주고, 저 친구 양각이라서 이쪽으로 푸시를 한 거예요. 타이머자 수탄 날리고 이게 SR이 문제가 뭐냐면 샷건이랑은 다르게 보시다시피 총을 꺼내자마자 샷을 날리려고 하잖아요? SR은 그 총을 꺼내고 나서 한 발을 장전을 해. 그래서 보시면 꺼내고 이거 봐, 이거 장탄 탄피 놓고 있잖아. 그래서 죽었어 내가. 잠깐만, 이거 킬도 내가 내 수류탄에 죽은 거네? 나 이제 봤네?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. 갑자기 부활로 인하여 이제 상대방이 혼란스러웠을 거야. 어딘가에서 막 기절 로고는 뜨고 막 그랬는데 이 친구도 어딘지 몰랐고 저도 마찬가지로 어딘지 몰랐기 때문에 서로 섀도우 복싱 하다가 야심차게 이제 반응 속도가 빨라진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1인칭으로 바꿔서 집안에 들어가준 뒤 응? 집안 클리어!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기다리는 거야. 근데 저는 이제 이때쯤에 이게 들어간 실루엣을 봤지 않습니까? 여기서부터 이제 짱구를 굴렸습니다. 태국에서는 라이딩 샷만 했지 지형지물을 이용한 플레이를 잘 못 해봤거든요. 근데 마침 개집이 있었고 개집을 타고 올라가니 아, 지붕이 올라가졌다. 이때까지도 적은 예 모릅니다. 지붕에서 나타나리라 생각을 못했던 거지. 섬광탄 개꿀 투정으로 잘 됐다. 이거나 먹어라. 근데 한 대 맞아버렸고 섬광 잘못 던진 거 이스택, 샷 들어온 거 이스택. 극한의 공포에 그는 이제 사각지대에 갇혀서 이제부터 수류탄 세례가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들립니다. 예, 아무것도 안 들려 그냥. 그래서 반대편으로 나오는 선택을 해야 하였는데요. <laughs> 야심차게 피지컬로 반응을 한번 해보았지만 여기로 있을 거라고 유추 가능하지. 왜냐, 여기에서 샷이 여기로 들어왔고 수류탄이 이쪽으로 들어왔고, 그러니까 여기로 유추하고 반응으로 지른 거야. 근데 저는 <laughs> 쌍SR로 예, 뇌지컬 플레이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썸네일 각이군요. 찰칵. 쌍SR 두고 치킨까지 한번 먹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? 거기 당신 말이에요. 좋아요도 좀 볼까요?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. 알림 설정 했다고요. 아, 이미 구독자시군요. 룰루랄라 룰루랄라.